안녕하세요. 삼성교회 학생회 담당 이해찬 전도사입니다. 이번 동계수련회는 2월 17일부터 19일까지 2박 3일간 감사의 회복, 감사의 예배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. 첫째 날에는 교회에서 모여 곤지암에 위치한 실촌수양관으로 이동하였습니다.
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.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
많지 않은 인원이었지만 한마음으로 함께할 수 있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.
모든 것 감사.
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. 때론 가져가신 것 감사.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.
주님 감사해요. 주님 감사해요. 내가 여기까지
둘째 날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였습니다. 이어서 올해 학생회 표와 함께 각자의 감사를 소개하는 게시판 만들기 시간을 가졌습니다.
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.
오후에는 분당에 위치한 아이스링크로 이동하여 재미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후 교회로 이동하여 함께 고기를 구워 먹으며 행복한 시간을 나눴습니다.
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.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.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
셋째 날에는 함께 연합예배를 드리며 헌금 시간에 감사함으로 특송을 하였습니다.
주님 감사해요.
기도와 물질로 섬겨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삶에서 언제나 감사로 살아가는 학생회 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